전산직 구급 연간관리반, 무제한 수강, 자격 제한 폐지, 비전공자 응시, 단기 합격으로 가는 최선의 선택, 지안에듀 전산직 합격 수기, 지안 연간관리반만의 특별한 시스템, 전공학습 상담, 오, X, 핵심 체크, 맞춤 코칭, 강사님과 함께하는 전산공 카페, 공통과목 기본서 제공, 지안패스 강의 제공, 온오프라인 모의고사 무료, 역대 기출을 바탕으로 만든 이천이십육 년 대비 문제집, 전산직 구급 합격 메이커, 국어 고수민, 영어 윤광덕, 컴퓨터 일반 박태순, 정보보호론 조현준, 한국사 최우승, 국어의 고수, 합격의 지름길, 고수민.
이런 단어가 있을 때 우리는 뭐 다른 게 딱 보이죠. 아, 이거는 리버, 이거는 볼. 그치만 우리가 만약에 이제 외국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아, 뭔가 꺾인 거.
전산직의 바이블, 고득점 경험을 선사한다.
운영체제에서 이런 말 써요. 분산 위주의 작업.
박태순.
항상 일 번 그림 뭐 제가 나눠드렸지 않습니까? 사 번 그림까지 계속 덧붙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음, 안 써있으면 써놔야 되는 거고. 다른 말로 얘를
합격자 수가 검증한다.
변경은 어떤 이제 메시지 내용을 일단 좀 다른 걸로 바꾸는 거.
압도적 강의, 조현준.
그러니까 우리가 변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가장, 가장은 다른 사람의 행세를 하는 거죠. 다른 사람 행세. 뭐 가면에서.
공무원 영어, 단기 완성 마스터, 윤광덕.
명사의 동작. 우리나라 말로 주로 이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것들이잖아요. 하다. 다 동사입니다. 동사. 명동형부 전접대감 것이 동사.
우승 한국사, 따라오면 합격, 최우승.
이 사람은 언제입니까? 아, 그렇지. 육 세기 법흥왕의 불교 공인하라고 마지막에 희생했던 사람 있잖아요. 목을 잘라서 흰 피가 나갔다, 막 하늘에 꽃잎이 막 꽃비가 내렸다. 예, 기억나시죠?
성적 향상을 위한 단계별 커리큘럼, 기초이론, 기본 심화이론, 기출문제풀이, 단원 예상풀이, 동형 모의고사. 이천이십육 년도 대비는 지안에듀 전산직 연간관리반으로.